원탁의 기사는 러시아 농부의 이야기다. 늑대요, 늑대요!
그런 말에 속을 줄 아니?
아우!
조용히 해. 장난치지 말고 시험이나 보라니까.
안 돼! 나쁜 놈 꼬마는 내려놓고 나하고 한번 싸워! 교실로 들어가! 내다보지 말고!
시험지 여기요.
이렇게 너덜너덜한 걸 가져오다니 뭘 했는지 사실대로 말해.
사실은 늑대는 제가 꾸며낸 거였어요. 이제 기절한 척 할 테니까 집에 전화나 해주세요.
아, 사실대로 말하니까 기분도 좋지? 아니야?
걱정하지 마라. 보름달이 뜰 때까지 마늘을 문질러 주면 돼.
저서 자존심 상했냐? 나야 걸음마 할 때부터 늑대하고 싸웠으니 당연한 거야.
뭐하나 호머? 날씨 좋지? 자넨 잔디 안 깎아?
됐어, 바빠.
그럼 나 갈게.
플랜더스 씨 기울어진 거 봤죠?
아, 그 친구 허리가 안 좋나 보지.
우리 집이 기울어지고 있는 거예요.
피사의 탑이 우리 스프링필드에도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탑이 아니라 집이 기울어졌군요.
기울어지는 집의 공포를 직접 체험하시라. 안에서는 괴물도 만날 수 있어요. 대머리 괴물 빛나리 호머입니다.
어? 으아!
진짜 괴물이야!
팔천오백 달러나 든다는데 뭘 어떻게 해? 은행에는 오백 달러밖에 없으니까 팔천이나 모자라잖아.
직장을 구할래요.
정말 내 꿈이 이루어지는구나. 조용한 숲에서 일기도 쓰고 멋질 거야. 삼월 십오일 티비가 너무 보고 싶다. 정말 미칠 것 같다.
당신도 직장은 다녀야죠.
와.
이력서를 내봐야겠어요.
왜 그래? 집에서도 같이 사는데 일까지 같이 하자고. 성경에도 나오잖아. 남편이 하는 일에 간섭하지 말라. 아닌가?
성경 어디에 나오는데요?
어쨌든 돈이 그렇게 필요한 것도 아니잖아.
우와!
뭘 적는 거니?
잠깐만요. 다 됐어요.
운전수, 재봉사, 거대 포유류 사육?
여보, 내 도시락 어디 있어?
그래, 맞다.
거짓말도 아주 쬐끔 썼어요.
미국 대통령을 위해 일했다고?
두 번이나 찍어줬잖아요.
리사, 그건 어떻게 알았니?
음, 음. 그 기계도 발명하셨군요.
음,
아, 정말 다양한 일을 하셨어요. 축하드립니다. 카리부 카지니.
네?
<laughs> 합격입니다. 딴 사람은 볼 필요도 없겠군요.
이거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? 직장에서 하루 종일 보고 집에 와서 또 보자고. 좋단 말이지. 그렇지만 단점도 있... 아, 그게... 어, 이거 대단한데. 캐나다가 또 국민투표를 한다는데? 응?
돈이 없잖아요. 난 너무 지겨웠다고요. 지난주에는 집에 물건 팔러온 외판원까지 너무 반가워서 레모네이드까지 만들어주면서 얘기를 했어요.
레모네이드 좋지.
전 대찬성이에요. 엄마 아빠가 같이 일을 하신다니요. 퀴리 부부같이 멋질 거예요.
키리 부부?
라디오를 발견했죠. 방사능 중독으로 죽었고요.
어.
키리 부부다! 피해! 어서!
자.
알겠지? 잊어먹지 마. 혹시라도 이상이 생기면 영업 잘 못하는 녀석 탓이라고 우겨. 이봐, 한스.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못 알아들어? <laughs>
여기서 일하십시오. 아, 그럼 일 보세요.
뭘 하죠?
<laughs> 농담도. 이력서 봐서 압니다. 이 기계를 발명하셨죠.
당신 뭐해? 점심 먹으러 가자고.
잠깐만요. 이것만 마무리하고요.
사람이 이렇게 요령이 없어서 어떡해. 대충 써서 보내.
그 다음엔요?
글쎄, 그거야 나도 잘 모르지.
자, 할아버지가 왔어요. 왜 그러냐? 어, 몸이 안 좋구나. 이럴 줄 알고 책을 준비해 왔지. 편도선염이니? 독감? 고혈압? 소화불량? 편두통? 뇌염인가? 말라리아? 관절염은? 노인성 치매? 천연두인가? 위궤양은?
아, 나보다 먼저 승진한 사람은 많았지.
왜 또 그래요?
친구, 후배들, 한스, 이젠 내 마누라까지.
당신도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승진할 거예요.
무슨 소리야? 개미같이 일하는 사람한테.
그래요? 오늘도 세 번이나 찾아갔는데 두 번은 자고 있고 한 번은 간식 먹느라고 정신 없던데요.
뭐야? 아니, 나보고 게으르다는 사람하고는 절대 같이 못 자. 당장 일 층에 내려가서 소파에 이불 깔고 거기서 쭈그리고 잘. 그냥 잘래.
윤기나게 닦고 방향제 뿌리고 이젠 완벽.
이모, 빨리 비켜!
안 돼!